그리고 금액이 2인에 3만원. 그래서 쭉 크게 한 바퀴 도는 겁니다. 야, 여기는 그냥 오셔도 되겠네. 네. 자, 보십시오. 생각보다 높이가 엄청 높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직방탈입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 어디 왔느냐? 짜자잔. 자, 여기가 바로 경기도 의왕의 왕송호수입니다. 왕송호수의 의왕 레일바이크 리뷰 한번 해드리러 왔어요. 여기 오늘 일요일인데 와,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레일바이크 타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보이십니까? 이렇게 호수 주변을 레일을 쫙 깔아가지고 이렇게 레일바이크를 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아까 오는 길에 계속 한 대씩 오던데 지금은 저쪽에서 타는 곳인데 오질 않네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지금 기차 보이시죠? 기차역이 아니라 KTX를 진열을 해놨는데 바로 저쪽에 가면은 이제 KTX 철도 박물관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레일바이크 타시고 저 뒤로 가서 철도 박물관까지 이렇게 구경하는 코스로 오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오늘 레일바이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의왕 레일파크 매표소라고 돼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사는 거네요. 아, 출발 시간이 정해져 있구나. 그리고 금액이 2인에 3만원. 이렇게 포스를 통해서도 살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시간을 정한 다음에 이렇게 타는 거구나. 자, 보시면 지금 탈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이렇게 있는데 2인에 3만원, 3, 4인에는 4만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강아지는 탑승 불가입니다, 여러분. 임산부도 탑승 불가네. 자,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은 주변에 이렇게 공원처럼 이렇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도시락 같은 거 싸들고 오셔가지고 이런 데서 드셔도 되고, 여기는 웬 이렇게 전선 같은 거 있나 봤더니 저쪽에 보니까는 스카이레일이라고 쫙 저런 것도 있네요. 저거 아직 타는 거는 못 봤는데, 자, 저기 한번 볼까요? 저 꼭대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쫙 당기면은, 자, 이렇게 스카이레일도, 자, 저쪽에 있고, 아, 뭐 이런 거 막 군데군데 잘 해놨어요. 저기 보시다시피 기차 같은 것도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아이들이랑 이렇게 놀러 오면 될 것 같은데, 자, 텐트랑 그늘막 설치를 금지. 그리고 제 기억, 여기도 뭐 이렇게 잘 해놨다, 이렇게. 오. 자, 이렇게 레일바이크가 쫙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게 그냥 무조건 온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시간 맞춰서 탑승을 하는 거예요. 그냥 탑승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타고서 쭉 크게 한 바퀴 도는 겁니다. 오, 잘 해놨네. 이거 생긴 지는 좀 됐는데 이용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그리고 이거 기차, 아, 여기다가 이렇게 진열을 딱 해놨는데 안에는 못 들어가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차 타는 사진까지도 이렇게 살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 오. 자, 이제 사람들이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시에 출발하는 거구나. 오, 이렇게 쫙 해가지고 시간 맞춰서 출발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자, 이제 저쪽 공원 쪽도 한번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으로 출발. 자, 이런 길을 너무 잘 해놨네. 이걸 뭐라고 해야 돼? 늪지라고 해야 돼? 어우, 나무 이거 되게 멋있다. 야, 이렇게 통과할 수 있고, 저쪽에 이제 기찻길 1호선이랑 KTX랑 막 다니는 길인데 기차가 그냥 쉴 새 없이 다니네. 야, 이렇게 인증샷도 찍으시고. 오, 여러분 여기 이름이 왕송호수공원이었네요. 정확한 명칭이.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주말에 나오셔가지고 엄청 많아요. 저쪽에도 막 공놀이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야, 잘 해놨다 여기. 오, 여러분 짚 와이어 스카이레일 요금 인하했답니다. 15,000원 너무 비쌌다. 근데 이거를 9,000원, 5,000원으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니까 낮췄나 봐요. 야, 이런 데서 도시락 같은 거 드시고 좋네요. 백설공주가 있네. 오, 신기합니다. 야, 여러분 여기 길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야, 너무 잘 해놨다. 초록초록하니. 자, 그리고 저쪽에는요, 또 여기 공원만의 장점인 또 동물원이, 또 미니 동물원이 있습니다. 여기 와서 동물도 구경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가 아니네, 이거 화장실이네. 동물원 어디 있는 거야? 동물원 치웠나 봐. 동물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없어졌나 봐요. 여기는 그냥 화장실입니다. 여기 어린이 놀이터 같은 거 너무 잘 해놨어요. 애들 놀 수 있게끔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뭐 세븐일레븐도 있고, 저 뒤쪽이 이제 주차장이어서 저쪽에서 차를 대시고서 이렇게 레일바이크 쪽으로 가는 건데, 야, 여기 너무 이쁘다. 보십시오. 물레방아랑, 야, 꽃도 그렇고. 야, 여기는 그냥 오셔도 되겠네. 네. 어린이날 좀 애들이 좀 실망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가족끼리 이렇게 놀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자, 제가 스카이레일을 10배줌으로 당겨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저기가. 와, 저기서 좀 무섭겠는데? 자, 보십시오. 생각보다 높이가 엄청 높습니다. 야, 자신 있으신 분은 한번 타보시는 거 추천. 저는 절대 못합니다. 자, 왕송호수공원 안내도 요거 이게 제가 보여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위치 여기 주차장, 여기서 주차를 하신 다음에 습지, 개울가, 중앙광장, 연꽃지, 잔디광장 보시고 요쪽에 이제 레일 호수 타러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기 매표소가 두 군데, 아, 스카이레일이랑 여기 레일바이크 매표소, 그리고 조류생태과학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도에 안 났지만 여기 철도박물관 이렇게 같이 구경하시는 거, 그런 코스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보이십니까 지금? 미니 집 와이어를 이렇게 해놨네요. 와, 애들 엄청 좋아하네. 저기 줄 선 거 보십시오. 미니 집 와이어에. 야, 재밌겠다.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는 캠핑장이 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예약하시면 타실 수 있으니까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자, 한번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거 뭔가 포토존인데 이쁘게 잘 해놨다. 그죠? 여기서 이렇게 사진 딱 찍는 거고, 이쪽으로 이제 스카이레일이 쫙 이렇게 있는 겁니다. 와, 와서 사진 찍으십시오. 야, 이런 데 오니까 이런 포토존, 그린 멜로디 막 이런 거, 오, 이런 걸 너무 잘 해놨다. 오, 저기 쉼표, 쉼표, 음표 이런 것도 있고. 야, 좋습니다, 여러분. 저쪽은 이제 광장 같은 것도 너무 잘 해놓고. 야, 이 오손도손은, 야, 이거 뭡니까? 무슨 뭐 웨딩 사진 찍는 데 같아. 야, 이렇게 막 국수 같은 걸로, 국수를 표현한 건가? 이런 것도 해놓고, 아우, 이거 옛날에는 이뻤을 것 같은데 지금 때가 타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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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걸리네, 걸리적거리네, 국수가. 아이고, 이렇게 길이 되어 있습니다. 야. 자, 여기 의왕 레일 바이크가 다른 데보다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 레일을 따라서 산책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구간이 전부 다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게끔 360도로 돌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레일바이크를 타지 않아도 레일바이크를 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왕송호수공원 한번 산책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멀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접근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오시면 좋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출발하려고 대기를 하는 건데, 아, 좀 바로바로 출발을 못하니까 좀 답답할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족끼리 타시는 분들 계시고, 야, 여러분들도 오셔서 레일바이크 한번 타십시오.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포토존이 있어가지고 사진을 찍어주네요. 여기 사장님께서 사진을 한 장씩 뽑아주고 계십니다. 이걸 바로 이렇게 출력을 하나 봐. 서비스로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야, 이렇게 찍어줍니다. 여러분 여기 옥수수를 파는데 어디서 이렇게 옥수수를 하나씩 다 들고 다니냐 했더니 여기였어요. 옥수수 엄청나게 잘 팔립니다, 여기. 야, 옥수수 사드십시오. 오, 지금 보니까 여러분 의왕철도 축제를 합니다. 5월 5일, 5월 6일 이번 주 이제 어린이날인데, 야, 가수들도 많이 오네요. 김혜연도 나오고 틴탑 니엘이 나오네. 야, 불꽃놀이에다가 빅마마 박민혜. 야, 볼만하겠습니다, 여러분. 의왕철도 축제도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왕송호수. 그리고 제가 밥은 정통 밥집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밥을 먹었는데 요거는 제가 따로 리뷰 올려드리니까 리뷰 한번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런 또 터널을 만들어 놨네. 꽃 터널인가? 이런 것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통과하는 시스템. 야, 이쁘다. 꽃 같은 걸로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이쁘겠다. 오, 반짝반짝. 야, 기차 엄청 빠릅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여러분, 안녕! 아무도 아는 척 안 합니다. 자, 여러분, 철도 박물관 놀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직방탈이었습니다. 직방탈.